달아 달아 밝은 달아 이태백이 돋았다라. 정월에 뜨는 저 달은 새 희망을 주는 달. 이월에 뜨는 저 달은 홍동주를 먹는다.
저희들의 염원이 꼭 전달되어서 우리 우범기 후보님이 당선되는 그날까지 저희들이 힘을 합하고 또 더 발전되는 전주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꽃이 탄생한다.
역량이 있으시고 또 모든 면에서 해박하시기 때문에 아마 전주와 전라북도를 위해서 크게 일하시고 정말 엄청난 발전을 이루실 것으로 확신합니다. 필승!
단우 그네 뛰는
어, 우리 강한경제 전주 다시 전라도의 수도로라는 제목으로 오늘 우범기 전 정무부지사께서 어, 출판 기념회를 하고 계십니다. 이분이 걸어온 길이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지방 그리고 경제 분야의 전문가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전문가적 관점에서 그동안 현장에서 쌓아온 경험, 그리고 전라북도에 대한 애정, 전주에 대한 애정을 담아서 썼기 때문에 아마 틀림없이 전주의 문제, 전라북도의 문제를 풀 수 있는 많은 분들이 경제적으로 너무 어렵다, 쉽게는 민생경제라는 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만 어떤 직종이 어렵지 않은 분야가 있겠습니까? 바로 코로나십구가 그 어려움을 더 가중시키고 있다는 것이죠. 이런 때일수록 우리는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새로운 해법을 찾아서 다 함께 힘을 모아야만 가능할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우리가 안고 있는 문제를 함께 걱정하고 있는 이 저서가 때로는 우리의 문제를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답을 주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같이 치고 같이 하시게요.
전주, 다시 전라도의 수도, 이 제목 우선 마음에 듭니다. 지방자치 행정에 대해서도 또 많은 경험을 갖고 계십니다. 또 잠깐 저희 더불어민주당에서 또 정책위원회 그 수석 전문위원들 하면서 저하고 또 안면을 튼 적이 있었는데, 제가 한번 이 얘기를 좀 나눠보니 어, 이 사람이 이 꽉 막힌 공무원이 아니라 꽤 개명된 생각을 갖고 있구나, 참 괜찮은 공무원이다, 이런 생각을 제가 가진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오랜 공직 생활을 마무리하고 새로운 뜻을 품고 나선다고 하니 그 용기와 그 결단에 대해서 우선 격려의 박수를 좀 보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다시 전라도의 수도라고 하는 건 그런 의미의 우리 전주 시민들의 자존심을 되살리자고 하는 이런 뜻으로 저는 생각이 됩니다. 맞습니까? 근데요, 거기서 또 한 걸음 더 나갑시다. 왜 우리가 전라도에서만 수도해야 됩니까? 이왕이면 대한민국 수도로 합시다. 천사백 명의 박사급 연구원들이 네덜란드보다 더 많은 집적을 이루고 있는 곳이 바로 이곳 전북입니다. 전주입니다. 농생명 수도 할 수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대선 때 전북을 농생명 수도로 한다, 한다고 하는 게 바로 문재인 후보의 공약이었습니다. 가능합니다. 전라도 수도만 하려고 하지 말고 대한민국의 수도, 세계 수도로 하자. 두 가지 분야, 농생명과 국제금융은 가능하다고 말씀드리면서 우리 우범기 우리 저자께서 그런 꿈을 실현하는데 앞장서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우범기 이 친구를 소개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축하 영상에서 많이 나왔던 이천십 년부터 그 삼 년간 기획재정부 그 직원들이 닮고 싶은 상사 일 위에 오르는 등 그 명예의 전당에 그 헌액되었고, 그 당시에 직원들로부터 레전드 우라는 별명을 얻을 정도로 인기가 많은 직원이었습니다. 우리 친구는 광주광역시 경제부시장, 기획재정부 장기전략국장, 전라북도 정무부지사를 끝으로 공직생활을 마감하였습니다.
오늘 출판 기념회는 지역 경제에 남다른 애정과 관심의 표현을 하고자 하는 친구의 의지가 담긴 강한 경제, 전주를 다시 전라도의 수도라는 모토로 마련된 자리로 친구의 힘찬 출발과 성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랑 사시느라고 평생 고생하신 제 짝꿍 주은경 님께 꽃다발을 바치겠습니다.
네. 어. 아, 예, 고맙습니다. 네. 자, 앞에 한번 봐주세요. 예.
세계를 전주 안에 담을 수 있습니다. 그 전주가 다시 시작은 과거의 영광이었던 전라도의 수도에서 시작을 해야 한국이 담기고 세계가 담길 수 있다. 첫걸음부터 이제는 떼야 될 때가 그런 시기가 우리 앞에 다가왔다는 취지입니다. 견훤이 후백제를 세우고 전주를 수도로 삼았습니다. 태조 이성계가 조선을 건국을 하고 이 전주라는 땅을 조선시대 때 얼마나 많이 떠받들었습니까? 이순신 장군이 양무호남 시무국가라 해서 전라도를 굉장히 중시했습니다. 그러면 견훤이나 태조 이성계나 이순신 장군이 왜 전주를, 왜 전라도를 그렇게 중하게 여겼겠습니까? 제가 보는 시각에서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그때 당시 기준으로 우리 전주에, 전라도의 경제력이 엄청나게 셌기 때문입니다. 농도, 농업을 주로 하던 시대에 대한민국 전체의 생산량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우리 전라도가 담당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순신 장군이 군량미가 필요하기 때문에 전라도가 중요하다고 했던 거지, 전라도라는 땅 자체가 중요해서 양무호남 시무국가라 하지 않으셨습니다. 역설적으로 이천이십이 년에 태조 이성계가 조선을 다시 건국하면 전주 이렇게 떠받들겠습니까? 떠받들지 않습니다. 왜? 경제력이 약해졌잖아요. 이천이십이 년에 대한민국의 경제는 반도체일 수도 있고 조선일 수도 있고 우리 전주가 전북이 가지고 없는 것입니다.
태조 이성계가 오늘 조선을 건국하면 어디로 가요? 부산, 대구, 광주 가기도 바쁩니다. 전주 언제 와요? 가다 가다 갈 데 없을 때 오겠죠. 그 정도로 우리 전주가 스스로 취약해졌다는 말씀입니다. 이제 그 틀을 깨야 될 때가 왔습니다. 지금 현재 전주는 어때요? 사오십 년 동안의 전주, 전북. 밤 여덟 시면 전주처럼 어두운 도시 참 보기 힘듭니다. 젊은 청년들 일자리 없어서 떠난다고 하면서 밤에 놀 게 없는데 젊은 친구들이 전주에서 뭐합니까? 전주 떠나야죠. 정말 전주를 떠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밝은 도시 전주로 바뀌어야 되는 거고요. 우리가 자본주의를 하려면 결국에는 사람과 돈이 중요한데, 사람이라는 측면에서 보면 해방 직후에 전라북도 인구가 얼마쯤 됐을 것 같아요? 천구백사십육 년, 칠 년에 이백오만 명이었습니다. 지금 이십일 년, 이천이십일 년에 백팔십만 무너졌죠. 근데 중요, 여기에서 진짜 중요한 사실은 해방 직후보다 이천이십일 년의 인구가 줄어든 지역은 대한민국 중에서 유일하게 전북만 줄어들었습니다. 그 정도로 우리가 지금 취약해졌다는 얘기고, 그 중에 전주 입장에서 볼까요? 그때 땅이 작았죠. 해방 직후에 인구 육만 칠천이었습니다. 근데 현재 육십육만 명이죠. 그러니까 이제 전주 괜찮은 것 같죠. 근데 그동안 왜 전주는 버텼어요? 나머지 십삼 개 시군에서 뒷받침을 하고 지원을 했기 때문에 전주가 버틴 겁니다. 근데 이천이십이 년에 지금의 시점에서 보면 십삼 개 시군이 전주를 뒷받침할, 지원할 인력도 돈도 이제 없습니다. 자기 스스로 소멸 걱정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 상황에서는 전주가 뭘 해야 돼요? 전주가 맏형의 자격을 가지고 빨리 스스로 바꿔서 변화시켜서 발전시켜서 이제 전주뿐만 아니라 십삼 개 시군을 책임지는 그런 전주로 우리 스스로 누가 전주 시민이 바꿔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이제 과거처럼 중앙정부에서 포항제철, 광양제철, 조선소, 해외 차관 들여다가 지어주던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제 우리 전주 시민이 우리 전라북도 스스로 깨어서 그 일을 해내야 될 때가 왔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을 놓치면 소멸하는 시군이 생기기 시작하면 전주에 전주를 바치는 벽돌이 하나씩 하나씩 없어지는 겁니다. 그때 전주가 버틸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버틸 수 없습니다. 그때 버티는 전주, 강한 경제, 경제력 있는 전주를 이제 우리 전주 시민이 스스로 깨어서 자기를 바꿔서 변화하고 두려움 없이 대혁신을 해야만 이 땅 전주가 다시 경제력에서 뒤치지 않고 인구에서 밀리지 않는 최소한 그 정도는 해야 전라도의 수도로 탄생할 것입니다.
어, 작가님은 지나온 여정을 어, 동화책처럼 표현한다고 싶으면 어떻게 표현을 하고 싶은지 궁금하게 됐습니다.
제가 중학교 졸업할 때까지 호롱불 켜고 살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동화책 그때는 볼 시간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리고 책도 별로 없었고요. 밤 되면 캄캄해서 그냥 자는 게 익숙한, 그래서 머릿속에 쓸데없는 지식이 어려서 안 들어갔기 때문에 그 이후에 머릿속에 뭔가를 집어넣는데 편할 수도 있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대신 이제 초등학교 때 겨울방학이 되면 제가 서당에 다녔습니다. 그래서 우리 집안에 직접 자식은 가르치면 안 된다는 유교 정신에 따라서 항상 외부에서 훈장 선생님을 모셔왔고 그 서당에 다녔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방금 딱 질문을 듣고 그때 읽었던 천자문이 사실은 떠올랐습니다. 오히려 동화책이라기보다는 내 인생은 그 천자문일 수 있었겠다. 오십 대의 흔적이 아직 남아가지고 오십 대 때는 사랑해라는 말을 별로 안 했어요.
<laughs> 네.
그래 이제 육십 대에서 시방부터 사랑해라는 말 자주 하겠습니다.
네.
사랑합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나를 위하여! 네. 모두를 위하여! 네.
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우범기!